안녕하세요. 드디어 정식 오픈 후의 첫 번째 프로모션 알티티케이가 업데이트됐습니다. 알티티케이는 유럽 대항전에 진출한 클럽들의 카드가 나오는 프로모션인데요. 레알 마드리드와 파리 생제르맹 그리고 바르셀로나의 선수가 나오지 않은 걸로 봐서는 지금 보이는 명단이 팀 원이고 다음 주에는 팀 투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맨시티의 홀란드가 이백만 코인이 넘는 가격으로 가장 비싼 카드가 되겠고요. 오시멘과 브루노 페르난데스, 사카와 디아즈, 데폴과 오펜다, 그리고 칼룰루까지 총 여덟 명의 선수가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알티티케이는 조별리그 경기 결과에 따라서 최대 이 단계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카드인데요. 앞으로 남아있는 조별리그 경기에서 이 승을 거두면 일 단계 업그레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토너먼트 진출에 성공하면 이 단계 업그레이드를 받게 되고요. 십육 강 토너먼트가 시작되면 알티티에프라는 새로운 프로모션 카드가 나오기 때문에 이번에 나온 RTTK 카드는 조별리그 단계에서만 업그레이드를 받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RTTK 카드가 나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가격에 너무 거품이 심하게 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처럼 비싼 가격에 구입했다간 나중에 업그레이드에 성공한다고 해도 오히려 가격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혹시나 RTTK 카드를 코인으로 직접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시세 변화를 자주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며칠 뒤인 시월 사일부터 챔피언스리그 조별예선 이 차전 경기가 시작이 되는데요. 경기 중 실시간으로 카드 가격이 오르락내리락 하니까 가지고 있는 RTTK 카드가 있다면 경기를 조금 더 재미있게 보실 수 있겠네요. 스토어에는 여러가지 프로모션 팩이 추가가 됐는데요. 스쿼드의 가격이 비싼 골드 카드가 많지 않으신 분들은 이천 포인트짜리 거래 불가 팩을 구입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스쿼드에 괜찮은 골드카드가 어느 정도 있다면 거래가 가능한 팩을 구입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코인으로 팩을 구매할 생각이라면 그건 게임을 접겠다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코인으로 팩을 구입할 생각은 절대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백 포인트짜리 저렴한 카드팩이 하나 보이는데요. 마침 딱 백 포인트가 남았으니까 깔끔하게 정리도 할 겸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팔십이하고 팔십, 그리고 임대카드 세 장이 있는데 임대카드는 어차피 큰 의미가 없으니까 이 팩은 구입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프로모션 첫날이라 팩을 열 개 정도 모아봤습니다.
어, 인폼이 나온 것 같은데요? 어, <laughs> 사우디리그에 캉테가 나왔나 봅니다. 가격이 칠만 코인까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상당히 반가운 카드고요. 무과금 입장에선 캉테를 쓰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스쿼드에 또 큰 변화를 가져가야겠네요. 독일의 씨디엠. 어, 바이에른 뮌헨이면 키미겠네요. 몇 경기 사용을 해봤는데 스피드가 조금 느려도 충분히 괜찮은 카드니까 분데스리가 스쿼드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중복 카드를 처리할 곳이 마땅치 않아서 분데스리가 피오티엠 보니페이스를 어쩔 수 없이 만들었네요. 어, 그래도 이펙트가 빨간색이라 뭔가 색다른 느낌이고요. 큰 키에 비해서 스피드도 괜찮은 편이라서 후반에 교체 자원으로 사용해 봐야겠네요. 어, 아스널에 스코틀랜드 선수가 있었나요? 아, <laughs> 아, 여자 선수가 있네요. 귀여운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어, 능력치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중복 카드가 일곱 장이나 나왔고요. 언제부터인지 카드팩을 오픈하는 시간보다 중복 카드를 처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결국 중요 매치업 에스비씨를 중복 카드로 전부 마무리했네요.
어, 모드리치가 나온 것 같은데요. 사람마다 자주 나오는 카드가 뭔가 정해져 있는 느낌인데 저는 모드리치를 벌써 네 번째 만나게 되네요. 이번 짝에서는 오히려 골키퍼를 뽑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특별히 보여드릴 만한 게 뜨질 않아서 계속 스킵하다 보니까 어느새 마지막 팩이고요. 프로모션 카드를 한번 구경이라도 해봤으면 좋겠는데 마지막에 떠주는 반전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색깔을 보니까 일단 프로모션 카드는 물 건너갔고요. 토니 크로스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오버롤이라도 높으면 좋을 텐데 작년보다 이 떨어져서 이젠 재료 카드로서의 매력도 없네요. 아, 결국 아무런 반전 없이 프로모션 카드를 구경하는 건 실패했고요. 여러분은 가지고 있는 카드팩에서 프로모션 카드의 모습을 꼭 확인할 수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here's the starting lineup for the Founders. Virgil van Dijk plays alongside John Stones in central defence. And up front, Rafael Leao starts with Timo Werner. Shot attempted, and the keeper more than equal to the task. He's driven in the corner. And a goal right off the bat. No wonder they're jumping for joy. Salah. Joshua Kimmich. Well, a classic example of how to intercept. De Bruyne. Now Kimmich. Oh, might be. There it is. Two to the good now, and that gives them a buffer. Roberto Carlos. Now Spicy Boys exploiting the space on the flank. And Harry Kane ready to pounce. He's gone and found the net! Brilliant piece of finishing! Grimaldo. Now with Kimmich. James. Salah. Intercepting it intelligently. Can they take advantage? And Kane might mean business. Oh, a moment of pure class!
And back with Gundogan. No, high quality defending. Now, maybe room here for the counter-attack. Have to pay attention defensively. In towards Salah. Still work to do. In it goes! That will greatly help their cause. Went in strongly to win the ball. And just one minute of time added on for stoppages. Well, that's one for them to pursue. And the keeper's technical skills there for all to see.
Well, from that close in, that's a really good save. Such good reflexes.
And a goal! That's his brace! They just can't keep him quiet. And there goes the final whistle. And the home fans are going to be happy about this outcome.
Well, Derek, what a good performance that was. They did most things right, and their attacking play was inventive and had a real cutting edge. That was a really dominant display from them today.